하나의 배터리로 여러 개 공구 사용이 가능하며 배터리 기술 분야에서 혁신적 선두자인 소비자가 직접 인정한 정원관리 무선 전동 공구 브랜드 그린웍스, 그린웍스 팔십 브이 자주식 잔디깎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그린웍스 그린웍스 팔십 브이 자주식 잔디깎기, 강력한 파워, 탁월한 제초 성능, 제품 주요 특징, 브러시리스 모터 brushless motor, 모터 수명이 길고 소음은 적으면서도 강력한 절단력을 제공합니다. 팔십 브이 고출력 리튬이온 배터리, 전기 코드 없이 자유롭게 사용 가능하며 가솔린 대비 소음이 적으며 배기가스 배출이 없어 친환경적입니다. 연료나 오일 주입 없이 배터리 장착만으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주식 주행 시스템, 바퀴가 회전하는 자주식으로 작업자가 힘들여 밀지 않아도 편리하게 잔디를 깎을 수 있습니다. 효율적인 듀얼 배터리, 듀얼 배터리 설계로 더욱 장시간 사용이 가능합니다. 배터리 한 개로도 작동이 가능하며 배터리 두 개로 작동 시 더 오랜 시간 사용이 가능합니다. 터보 부스트, 더 강력한 힘이 필요할 때 터보 기능을 이용하여 최대 삼천이백 알피엠의 힘을 낼 수 있습니다. 속도 조절, 가변 속도 제어 레버를 토끼 표시로 밀어 속도를 높이고 거북이 표시로 당겨 속도를 낮출 수 있습니다. 삼 인 일 기능 지원, 멀칭 멀칭 잘린 잔디를 잘게 잘라 잔디밭에 자연스럽게 되돌려줍니다. 측면 배출 side discharge 잔디를 옆으로 배출합니다. 후면 배출 rear bag collection 잔디 수거 백으로 깔끔하게 정리합니다. 칠 단계 잔디 절단 높이 조절, 높이 조절 기능을 탑재하여 원하는 높이로 잔디 절단 높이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접이식 핸들로 이동 및 보관 편리, 접이식 핸들로 이동 및 보관 시 손잡이를 접어 이동이 편리하며 좁은 공간에도 간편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작동 방법, 시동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시작 레버를 당겨서 작동시킵니다. 시동이 걸린 후에는 시동 버튼에서 손을 놓으셔도 됩니다. 자동 전진 기능을 사용하시려면 전진 레버까지 당겨줍니다. 배터리 호환성, 그린웍스 팔십 브이 배터리는 팔십 브이 체인톱, 송풍기, 예초기 등 모든 팔십 브이 제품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제품 봐주셔서 고맙습니다.